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백칠십일 장 찬송합니다. 백칠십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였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그 우리 먼저 살펴본 대로 어, 그 은사가 종말론적 성격을 띠고 있다. 아, 그리고 그 은사가 그 실현돼야지 되는 <clears throat> 그 원리와 작동하는 그 힘이 되는 그 사랑이라는 것이 종말론적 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신자, 성, 성도의 삶에 이 종말론적 어떤 시각이 요구되고 있고, 마땅히 그래서 우리는 그, 그 천국의 소망을 두고 완성될 미래를 소망으로 가지고 오늘의 현실을 충성되이 살아가는 것을 마땅하게 여기고 그것이 성도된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다. 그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오 장에 와서 이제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 바울이 얘기했던 그 은사나 어, 사랑이나 그러니까 지금 교회 안에서 그것이 바르게 실현되지 못하고 있었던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가 아, 아 저들이 부활 신앙이 없었구나. 내세적 종말적 신앙을 가지지 못한 이유가 몸의 부활을 그 믿지 않는 그런 신앙의 부활 신앙의 부족함이 어, 저들의 삶을 저렇게 만든 또 하나의 원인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부활 얘기를 이 자리에서 지금 꺼내는, 꺼낼 이유가 없잖아요. 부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저들 안에 부활 신앙이 부족했던, 또 어떤 이들은 부활은 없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던 고린도 교회 안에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오늘 부활 얘기를 꺼내고 있는 겁니다. 어, 그 부활이 있다, 그죠? 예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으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의 부활과 같이 우리도 살아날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도 헛된 것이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께서 다시 살, 살리셨으므로 우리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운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종말론적 선언인 것이죠. 우리는 어, 그 천국이 없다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그 미래에 보장되어 있지 않다면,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이리라, 그 말이죠. 이게 뭡니까? 우리 신앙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현실적 보상으로 완성되는 거 아니다, 그 말이죠. 현실적 보상만을 만약에 기대한다면 그럼 기독교 신앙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현실에서 보상되지 않는 미래적 보상과 천국에서 완성되는 그 현실은 마치 주님께서 살아내셨던 그 현실처럼 오늘 우리도 그 현실을 산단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 가운데 가장 불행하고 불쌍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너희들은 그 부활에 대한 신앙과 내세적 종말적 신앙에 대하여 너희는 어찌 가치를 두지 않고 있느냐, 거기에 왜 믿음이 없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아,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히 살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아, 부활과 연결돼 있으며 이어져 있으며 아, 우리 삶이 부활로 연결되어 우리 삶은 영원할 것이다. 예수를 믿는 현재의 삶은 그래서 종말론적으로 이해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지금 오늘 본문에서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고린도 교회에게 쉽지가 않은 것이, 당시 고린도 교회들은 이 부활신앙이 부족했다는 것이 왜 그랬냐 하면, 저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당시 그 헬라 문화권에 그 만연되어 있었던 영지주의, 이원론의 그, 그 상당한 지배를 모두가 다 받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거의 모든 서신서에 이 영지주의에 대한 문제가 늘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 현실에서 우리가 어, 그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지만 세상에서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것이 우리를 세뇌하고 우리 생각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무슨 얘기를 하다 보면 불쑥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신앙의 말이 아닌 다른 말들을 불쑥불쑥해요. 그게 속에 담겨져 있던 말이거든요. 그게 왜 나올까요? 그게 왜 나올까요? 그게 속에 담겨져 있던 거예요. 세상살이 하면서 어, 세상에서 듣는 이야기들, 어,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어서 이게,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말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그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우리 생각과 언어와 행동과 결정을 교정받아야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아, 깨달은 것 같고 그 자리에서는 아, 그렇지, 아멘 하고서 돌아가서는 더 그 다른 데 지배를 받아서 아멘 했던 내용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또 다른 내용으로 살더란 말이에요. 기도할 때는, 찬송할 때는 그 다른 내용이었다가 삶에서 부딪힐 때는 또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그게 우리가 이 인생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나 하나 바꾸는 것도 도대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냥 되어지는 게 없죠. 그 지금 고린도 교회가 이런 그 영향 속에 있어서 저들이 영원히 사는 것은 영혼의 문제지 육체가 영원히 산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어, 육체는 그 이 땅에서 썩어질 것이고 어, 영원히 그 영광스럽게 사는 그 영원한 것은 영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는 것은 육체가 간다고 생각을, 육체의 부활을 생각을 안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해가 좀 되지요. 아, 왜 저들이 육체의 삶에 저토록 방탕했는지, 저토록 함부로 살았는지, 그 세상의 가르침들, 세상의 그 이해에 많이 빠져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들은 이 생각을 가지면 영혼은 고상한 것이고 육체는 더러운 것이고, 그래서 천국에 가는 것도 영혼이지 육체는 썩어져 없어질 것이다. 소비되고 말 것이다. 더러운 것이다. 아, 무가치한 것이다. 이렇게 가니 우리가 현실로 육체로 겪는 삶에 대해서 어, 무심하게 되는 거죠. 가치를 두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현실을 살면서 겪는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을 겪어내고 하는 이 현실이 무의미한 거예요. 그러니 그런 그 삶을 받아들이고 굳이 고통과 어려움을 그걸 감수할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죠. 필요 없고 무가치한 일에 왜 내가 거기에 그 내 시간을 낭비하나, 이렇게 생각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앙생활이 엉망이 돼 있던 것입니다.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 바울이 십오 장의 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중요하게 그 긴 그, 그 공간을, 그 긴 그 문장을 할애해서 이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 그 기독교 신앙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 아니다. 육체의 삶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우리 삶은 영원한 삶이다. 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몸으로 겪는, 실제로 겪는 이 현실이 어디와 영원, 천국, 미래의 완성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연결돼 있다 이 말입니다. 현재 오늘 내가 겪는 오늘이 내일과 연결돼 있다. 미래와 천국과 연결돼 있다. 그렇다면 오늘 겪는 내일은 미래를 위한 종말론적 신앙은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상하실 미래적 완성에 오늘이 쓰임받는다. 오늘 나를 이 어려움 속에서 이, 어, 그 기독교 신앙이 여성성을 가진다 그랬잖아요. 그, 어, 억울하고 그 가장 낮은 지위에 그리고 순종적인 역할이 요구되는 손해보는 그 자리에서 그 삶을 감당하고 감수하고 그것을 원망하느라고 세월을 허비하지 않고, 아, 이 연약하고 빈약하고 소외된 것 같고 가장 열등한 지위에 있는 것 같은 내 현실이, 아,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이었구나. 내가 못나서가 아니라, 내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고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다 보는 것이죠. 이 현실, 오늘 내가 겪고 있는 마치 여성이 세상을 살 때 겪는 어려움과 고단함과 그, 그 낮은 지위에서 순종하는 역할이 요구되는 그런, 왜 나만 이런 어려움에 처해야 하나 하는 그 어려움 속에서 그걸 자신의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뜻을 깨달아서 그렇게 살아내는 거예요. 이게 미래와 연결돼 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무엇으로 연결한다고요? 무엇으로? 도대체 무엇이 이것을 연결시키죠? 무엇이 이것을 이어줘요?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뭐요? 그게 부활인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바울이 자꾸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오늘 우리의 현실은 무가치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부활이 없다면 오늘 우리 인생 사는 것은 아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어렵게 고단하게 삽니까? 내 마음대로 살죠. 천국 가면 그만이지. 이 땅에서의 삶이 부활이 없으면 끝이, 끝이라면 살아갈 이유가 없죠. 이렇게 고단한 인생을 살 필요가 없죠. 고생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러나 왜 우리의 오늘이 미래를 만드는지, 우리의 오늘이 왜 천국의 완성과 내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나의, 나를 빚으시고 완성시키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광된 존재로 나를 그렇게 만드시고 내 인생을 그렇게 기쁨과 영광으로 충만하게 그렇게 하나님이 목적하셨는가? 그것을 하나님이 무엇으로 이루시는가? 그게 부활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부활의 힘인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 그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이 되시는 그 일들은요, 예수의 부활로 우리에게 확인시키신 것입니다. 그것은 아, 단순히 무슨 어, 그 그냥 말로써 하는 게 아니에요. 현실이었다고요. 직접 죽으시고 직접 살아나셨다고요. 그냥 구호가 아니고 그냥 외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사셨다, 부활하셨다. 이 말은 시체가, 시체가 다시 살았다, 그 말입니다. 시체가 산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못 자고 있는 거예요. 옆구리에 창에 찔린 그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죽은 시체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부활인 거예요. 뭐예요, 그러면? 육체가 사는 거예요. 그 몸 그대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게 부활입니다. 그걸 가르치시는 것이죠. 이게 예수께서 우리 안에 보이신 구원이며 이룩하신 영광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마치 나무가 자라나는 것처럼, 시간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져 간다고요. 그렇게 이어져 있다고요. 무엇이 그렇게 완성시킨다고요? 부활이다. 부활이다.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 현실의 삶이 단절되는 거 아니다. 오늘 현재가 내일 미래로 연결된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사는, 여러분이 오늘 겪는 일들 결심하고 다짐하고 그래서 오늘 살아내는 오늘이 내일로 결과된다. 그게 부활이다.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아, 지금 오늘 우리들의 조건이 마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벗어놓고 인간의 몸을 취해서 자기를 비우고 순종하기 위하여 종의 형체를 가지고 그렇게 찾아오신 것 같이 오늘 우리의 형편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 그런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라고요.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그 형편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의 조건도 마치 그와 같다. 그렇게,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과 모욕과 죽음으로 당신의 삶이 몰아넣어지고 그, 어, 그 고통과 그 어려움 속에서, 그런 조건 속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신 것 같이 모든 영광을 버리고, 실제는 영광의 하나님이시지만 지금 보이기에는 종 같고 어린 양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으며 어떤 사람보다 낮은 지위에 있는 자 같으며 약한 자 같으며 보잘것없는 자 같은 그 모양, 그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심지어 죽기까지 하시는 그 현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계신 예수를 살리시는 영광의 방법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 현실을 너도 살아. 내가 예수를 부활시켜 만든 그 영광으로 너를 데리고 가겠다. 그 현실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오늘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우리도 주와 같이 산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모든 불만이, 모든 한숨이, 원망이 그것이 어떤 조건인 것을 알아라. 그거는 예수의 조건이다. 부활을 만드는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오늘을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어, 그 믿음 가지고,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 인생이 가장 복된 자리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내가 겪고 있는 이 자리, 아, 영광이 만들어지는 자리구나. 부활이 이루어지는 자리구나. 반전을 이루시기에는 이게 최적의 조건이 아닌가. 이 비참하고 모자라고 힘없는 이 인생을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영화롭게 하시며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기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반전시킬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시라면 지금 하나님, 내 조건이 거기에 가장 걸맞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 나를 변화시켜 반전을 이루시며 역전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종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기쁨이고 이것이 만족이고 저는 이 믿음으로 살렵니다.
그죠? 그 길을 가는 것이죠. 그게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부활신앙, 그것으로 살기를, 그것으로 이겨내고 그것이 여러분의 기쁨이고 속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감동과 감사와 영광이 되는 그런 인생 넉넉하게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미래적 소망이 없으면, 부활 신앙이 없으면, 천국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으면 우리 몸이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 부활의 몸으로 아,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확인하지 못하면 우리의 현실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누구에게 설명하지도 못하고 그저 그저 어, 도망가지 못해서 믿을 뿐이고 어, 피하지 못해서 그저 당하고 있는 그렇게 위축되고 소극적인 신앙인으로밖에 설 수 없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허락하신 우리의 현실이 절대 그렇지 않은데 왜 우리는 바보같이 바보같이 그렇게 위축되어 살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자리, 내 위치, 내 현실이 위대한 영광의 자리요, 하나님이 예수의 죽음에서 그 십자가에서 그 시체가 된 그 자리에서 부활의 영광을 만드셨던 그 자리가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의 자리라는 것을 알게 하셔서 부활 신앙으로 하나님이 만드시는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리에서 그래서 영광이 선포되며 기쁨으로 충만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복주시며 은혜가 긍휼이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